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태풍 찬투가 지나가고 나서 어, 날씨가 아주 청명하게 어, 하늘이 진짜 푸릅니다. 어, 뭐 제가 안 보여드려도 여러분들 지금 뭐 맑은 하늘, 어, 가을이 왔으면 느낄 수 있죠. 자, 장사 뭐 오늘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참돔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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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가만. 자, 자, 자연산 참돔입니다. 아, 요렇게. 어, 색깔도 상당히 좋고 모양도 예뻐요. 자연산 참돔. 자, 요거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어, 참돔 주문이 두 개 있으니까 요걸 잡아서 반씩 반씩 갈라 드리도록 할게요. 또 가만있어. 어, 오른쪽 눈은, 어, 눈에 상처가 났네요. 이게 이제, 어, 배에서 집으로 수족관으로 고기를 가져올 때 이렇게 파란 통에다가 고기를 담아서 옮기는데, 아무래도 좁은 공간에 고기를 서너 마리 담으면 이렇게 지느러미에, 지느러미 끝에 날카로운 치가 있죠. 이렇게 눈이 찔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고기는 눈꺼풀이 없으니까 이렇게 눈이 찔려서 상처를 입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어, 요 근래에 들어가지고 이제 <laughs> 돌돔 시즌이 이제 조금 다, 가을 돌돔 시즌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좀 특수한 어종을 찾는 분들이 많아요. 뭐 돌돔이라든지 뭐 자바리, 북바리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항상 이제 여름 시즌에는 참돔하고 이렇게 농어 위주로 판매를 하는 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우리 지역에서 나는 게 이렇게 참돔하고, 어, 농어 위주로 이렇게 낚으시는 분들이 많고, 어, 제가 엊그제 우연히 그 통영 삼덕 위판장에서 중매인 하시는 분이 이렇게 그날 그날 위판 물건을 올리는 영상을 한번 봤습니다. 우연찮게 그 알고리즘이 뜨더라고. 그래 보니까 삼덕 위판장에서 아마 중매인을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쪽에다가 이렇게, 어, 북바리, 어, 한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영상을 올려놨길래 단가가 얼마나 나가는지 제가 여쭤봤습니다. 댓글로. 그러니까 이제 키로 단가가, 키로 단가가 한 십만 원 전후로 나간대요. 그러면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면 십이만 원이죠. 근데 또 많은 양이 안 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고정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물량은 아니랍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것들을 한두 마리 사러 가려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지역은 시장도, 뭐 일을 하면서 할게요. 시장도 좀 좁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많은 이렇게 배들이 안 들어오고 지역에서 이렇게 외줄 낚시 하시는 분들 위주로 이렇게 제가 고기를 매입을 하고 있는데, 어, 멀리까지 사러 가게 되면 그게 경매 단가가 십이만 원이지 수수료 한 십 퍼센트 정도 붙이면 십삼만 원 되잖아요. 그럼 왔다 갔다 하는 제가 경비, 제 시간 포함하면 한 마리가 십오만 원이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럼 그거 얼마에 팔아야 되겠어요? 십오만 원짜리가 원가면 해물안주 포함하고 뭐 기타 잡자지비 하면 원가가 이십만 원이 돼. 그럼 그거 얼마 팔아야 되겠어요? 제가 어느 정도 마진을 남겨야지만 최소 이십오만 원 이상 팔아야 돼요. 이십오만 원 팔아도 오만 원 남을 돈 말똥 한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 고기를 사러 다닐 수가 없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고기가 한꺼번에 많이 나면 하루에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살 수 있으면 뭐 하루 날 잡아서 갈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다양한 고기를 보고 싶고 또 맛보고 싶고 하는 그런 마음은 알겠지만 저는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하는 순간에, 어, 가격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실제로 저는 고생만 하지 돈이 안 돼. 그래서, 어, 우리 지역에서 나는 제철 고기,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돌돔이 활발하게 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 되면, 어, 감성돔이 활발하게 날 거고, 그때, 그때 계절에 맞는 고기를 파니까 나는 꼭 국바리를 먹고 싶다, 뭐 꼭 자바리를 먹고 싶다 하시면, 어, 그런 고기들이 많이 나는 곳으로 이렇게 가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물론 이제 우리 지역에서도 그런 것들이 간혹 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양이 안 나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그런 고기가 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매치가 되는 운 좋은 분들 몇 분은 드실 수 있겠지만 고정적으로 그런 고기들을 준비를 해놓고 팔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어, 요렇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게를 안 달아봤네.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또 돌돔 시즌 나올 테니까, 어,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어, 또 겨울 되면 감성돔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칠 킬로그램, 이 점 팔 킬로그램 조금 안 되네요. 피 빠지고 꼬리 잘랐으니까 이 점 팔 킬로그램 되겠죠. 요거 해가지고 반반, 반반 갈라드리고, 어, 일 점 삼 킬로그램, 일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가격을 측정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뭐 손님들께서도, 어, 큰 고기를 가지고 반씩 반씩 가-, 나눠 드실 수도 있고, 저도 요즘 오 인 이상 집합금지라서 이런 고기 한 마리를 팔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저도 큰 고기를 한 마리 이렇게 처리할 수 있으니까 좋고, 손님들한테도 좋고 저한테도 좋고, 어, 그렇게 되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요거 해가지고, 어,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대신에 이제 매운탕도 대가리가 반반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잖아요. <laughs> 장사가 잘 되는 집은 메뉴가 뭐하다? 아, 그렇죠. 메뉴의 가짓수가 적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종의 가지수가 <laughs> 적은가하고 이렇게 뭐, 어, 같은 의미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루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기껏 해봐야 열 마리, 스무 마리 파는 그런 작은 횟집이기 때문에 고기를 전국 각지로 막 이렇게 다양하게 구비를 하러 다닐 수가 없어요. 계속 단가가 비싸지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멀리까지 이렇게 찾아오시는 의미가 없을 거예요. 계속 가격이 비싸지면 안 그렇겠습니까? 아, 그리고 제가 한 오월달, 유월달 정도 됐을 때만 해도 어, 제가 참돔 큰 거 많이 낚아오시면 살이 쪽 빠져가지고 어, 회로 못 팔고 뭐 물회나 어, 회비빔밥용으로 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나가는 고기들 이렇게 판매하는 거 몇 번 보여드렸는데, 이제는 조금 큰 사이즈들도 어, 살이 상당히 올라서 괜찮습니다. 오늘이 날짜로 구월 십팔일인데 어, 이제는 참돔도 이렇게 큰 사이즈들도 살이 좀 올라서 상당히 괜찮다. 그렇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해서 또 내년 한 사월달, 사월달은 좀 바로 한 오월달, 유월달까지 큰 사이즈들이 또 괜찮은 시기니까 지금 시기부터는 어, 큰 사이즈 좀 드셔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내장 한번 상태를 한번 봅시다. 자, 보시면 어, 기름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아도 이렇게 이제 내장 쪽에 하얗게 기름이, 내장을 감싸는 기름이 하얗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고 있습니다. 국물이 어, 탁하게 되니까 버리도록 하고, 그리고 복강내도 한번 봅시다. 복강내도. 요거는 이제 순놈이었죠. 어, 정수가 줄어들어 있는 거 보이시죠? 복강내도 보시면 요렇게 항상 보여드리는 거지만 기름이 안쪽에 요렇게 하얗게 몽글몽글 끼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요런, 요런 기름들. 그리고 어, 내장하고 어, 부레막 사이에 요렇게 기름이 청이져 있는 것들. 자, 정리가 다 됐습니다. 들어가 가지고 한번 손질 한번 해봅시다. 저도 뭐 요 근래 들어가서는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넘어가는 참돔을 몇 번 안 잡아봤기 때문에 어, 시간이 점점 가을로 가면서 어떻게 또 육질이 변화하는지 그런 부분이 또 궁금하거든요. 들어가서 어, 참돔 한번 포 떠가지고 살도 한번 보고 어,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근데 진짜 가을입니다. 날씨가 선선합니다. 아, 이 무더운 여름이 언제 가겠노 했더만은 또 이제 어, 시간이 가가지고 또 벌써 가을이 됐네요. 수온도 안정이 되고, 날 지나보면 시간이 금방 갑니다. 어, 참돔 농어 조금 지겨울 수도 있지만 조금만 지나면 또 돌돔 시즌이 오니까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들어가 봅시다.
이 나루토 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뼈 있죠. 자, 가운데 뼈가 굵으니까 굵은 부분은 대바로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색도 좋고, 어, 고기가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시기가 시기인 만큼 백 점짜리 생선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산란을 마치고 한 삼 개월 이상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큰 사이즈의 참돔들은 완벽하게 살이 찌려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좀 더 추워져야 됩니다. 확실히 추석은 지나야 되고 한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시월 말, 어, 앞으로 한 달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달 정도는 더 있어야 또 새우 같은 거, 조개 같은 거 부지런히 잡아먹고, 어, 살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지금도 충분히 훌륭하다. 자, 이렇게. 어, 오늘 토요일이라서 고기도 많이 없는데 자꾸 전화가 오니까 일이 잘 안 되네요. 계속 전화 받아야 되고 펜션 문의 전화 오고 이러니까. 자, 아까 요 부분 설명하다 그랬죠. 보시면 자, 안쪽에 이렇게 얇은 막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얇은 막. 얇은 막이 있는데 요거를 제거를 하고 나면 어, 굳이 안 제거하셔도 위생상의 문제는 없어요. 근데 요 내막이 상당히 질기거든요. 내피가 상당히 질기기 때문에 식감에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요렇게 얇게 요렇게 점여내는 거죠. 요렇게. 어, 물론 이제 식감도 더 부드러워지고 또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안에 얇은 막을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요렇게 제거하면 위생상으로도 어, 조금 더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제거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요쪽에 아까 참돔 안쪽에는 요렇게 부리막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요 집게 같은 걸로 요렇게 떼내 주시면 안으로 동굴처럼 파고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모양은 보기 좋지는 않지만 참돔 특유의 현상이니까 이거는 다 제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살속에 들어가 있으면 어, 질겅질겅 씹히면서 식감에 안 좋은 영향을 백 퍼센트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아주 질겨요. 아주 질긴 두레막입니다. 그리고 반으로 잘라서, 이 고기가 좀 넓으니까 반으로 잘라서 탈피를 하도록 할게요. 아까 요 탈피하는 장면을 갖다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전화가 계속 오니까 요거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미끄러워. 자, 요렇게 기름이, 어, 상당히 잘잘잘잘 올라서 카메라 찍히고 있나? 어. 상당히 올라서 윤기가, 어, 반질반질한 걸 볼 수가 있죠. 이것도 도마를 바꿔야 되겠다. 이 도마 잘못 깔았네 내가. 이 도마가 가장자리가 낮고 가운데가 배가 불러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얼마 전에 제가 대패치를 했는데 좀 잘못됐네. 왜 그런가 하면 가운데가 낮고 가장자리가 높으면 이를 할 때 요쪽에 칼이 요쪽에 걸려요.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걸리게 됩니다. 이거 가장자리에, 어, 잘못 깔았네요. 제가 도마를 요거 해놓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도마로. 도마는 정반이 아닙니다. 평평한 정반이 아닌데, 물론 이제 제가 바깥에서 쓰는 코맥스 도마 같은 경우는 평평하게, 어, 정반 처리가 되어 있는 거지만, 나무 도마는 정반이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배가 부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가 높고 가장자리가 낮고. 대패질을 할 때 좀 신경을 써서 해야 되는데, 엊그제 바람이 워낙 불다 보니까 제가 빨리 마무리를 하고 들어왔더만, 어, 가장자리가 조금 높게 됐네요. 이거는 제가 내일 모레, 어, 다시 깎도록 하고 다른 도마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율도 한번 따라 볼까요? 아까 이 점, 이 점 팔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됐죠. 근데 피하고 지느러미하고 이렇게 계산하면 이 점 팔 킬로그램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요거 저울 한번. 종이 한 장 십 그램이니까 요거 영 점을 잡아놓고 계산해 볼까요? 십, 십이, 어, 뭐고? 저울이 끄덕끄덕 한다. 일단 요렇게 해서 영 점을 잡고 됐죠? 요거 하나 올려봅시다. 어, 오백사십이 그램, 오백사십 그램. 요거는 이제 저울 눈곱이 이 그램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백사십이 그램. 보이나? 오백사십이 그램. 그리고 반대쪽은 오백사십이 그램. 양쪽이 똑같죠? 오른쪽 왼쪽이니까. <laughs> 그러면 두 개를 하면 오백사십이, 오백사십이. 아, 아니지, 아니지. 종이 무게 하나니까. 오백사십이 곱하기 이 하면 되죠. 천팔십사 그램. 천팔십사 그램.
천팔십사 나누기 이천팔백, 어, 한 삼십팔 점 칠일 퍼센트, 삼십팔 점 칠일 퍼센트 나오네요. 요 정도면, 어, 수율이 상당히 괜찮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뭐 볼살 떼고 가마살 조금 더 떼고 하면 조금 더 수율은 올라가겠지만, 어차피 이제 대가리 반씩 반씩 갈라서 탕을 끓여 드려야 되고, 어, 가마살 떼고 뭐 볼살 떼고 해버리면 국물이 맛이 없어요. 그 부분들이 들어가서 기름이 우러나와야 맛있고, 그리고 이제 가마살 같은 경우는 매운탕 끓여가지고 그거 이렇게 쏙쏙 빨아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렇게 드셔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두 분 드실 거 오백사십 그램이면 회 충분하니까 굳이 뭐 가마살 뭐 이, 삼 그램 그거 뭐 더 안 떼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뭐 지금 참돔 관련해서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일단 농어부터 하나. 어, 요 농어는 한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어, 반씩 반씩 이렇게 갈라드리고 있는 거예요. 요게 그러니까 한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분량이 되겠죠. 일 점 일 킬로그램 분량이 되는데, 지금 뭐 오늘 고기가 워낙 이제 귀하고 하니까 요즘에 태풍 뒤라서 농어도 저희가 계속 키로 십만 원 받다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키로 십일만 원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십이만 천 원이 되는데 그냥 일 킬로그램 가격만 해가지고 백 그램 정도는 제가 서비스해서 그냥 십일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가격이 날씨가 안 좋아져 가지고 너무 비싸니까 저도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아까 제가 바깥에서 뭐 북바리 같은 거 잠깐 이야기를 하-, 했었는데, 삼덕 이판장 이야기를 하면서, 어, 솔직히 뭐 저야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이윤을 남겨야 되지만 가격이 비싸다고 또 이렇게 멀리까지 오시는데 무조건 이렇게 비싸게 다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고기 가격이 올라가면 저희들도 뭐 솔직히 말해서 크게 돈이 안 되는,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멀리까지 찾아주시는 분들 이렇게 맛있게 해드리는 게 좋겠죠. 조금 깎아드려도 뭐 안 망합니다. <laughs> 고기가 너무 비싸면 저희들도 이렇게 좀 팔기가 겁나요. 자, 이렇게 해서 물론 회만 아니라 해물안주하고 다 매운탕까지 포함된 가격이긴 하지만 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잠시 냉장고에 넣어둘게요. 지금 이제 네 시 오십오 분인데, 어, 오 분 안에 오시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 되는데, 예. 예, 뭐 의논을 해보시고 전화를 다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왜? 인사 아니겠네?
어, 네 명 예약하셨는데 여섯 명 오면 안 되냐고.
자리가 지금 도저히 거기서 안 되네.
그래, 내가 이야기하잖아. 그, 나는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형님 포장해 가실 건지 안 그러면 네 분만 오실 건지 의논을 해보시고 온단다.
요즘에 이제 뭐 코로나 백신 맞은 사람들은 인원 제한에서 빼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뭐 솔직히 일일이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하겠습니까? 그냥 당분간은 저희는 네 명까지만 손님을 받고 있고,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뭐 예외는 없습니다. 꼭 확인해 주시고 오세요. 자, 참돔 요렇게 어, 반 완성이 됐네요. 갖다 드리도록 할게요. 반은 안 되죠. 반은 조금 안 되고 일 점 이 킬로그램 분량. 때가 되니까 육질이 올라온다. 맛있겠다. 지금 생각해보면 옛날에 유월달에 우리 큰 것들 전부 다 해비빔밥 물회를 팔았다. 이가 살이 안 좋아가지고 한 서너 달 지나니까 이제 살이 올라와서 진짜 살 좋네요. 아유 참. 그러니까 그 계절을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 자, 이렇게 하면 완성. 뭐 보여드릴 게 맨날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아시죠? 일기 같은 영상. 자, 내일은 제가 저 객주리 <laughs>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는데 꼭 객주리 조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객주리 못 먹어본 지가 한 칠, 팔 년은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도 맛이 궁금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끝. 오늘 막 바쁜 와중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아, 멘트도 안 나오고, 어, 한 번씩 좀 이렇게 잘 안 되네요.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자, 요거는 뭐 손님 한 오 분 뒤에 오실 거니까 잠시 냉장고에 넣어두도록 할게요. 동네 선배님입니다. 동네 형님 오실 거니까. 동네 선배님 오실 거니까 대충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니라, 아, 척하면 착이다, 그런 뜻입니다. 믿고 맡기시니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요거 손질해 가지고, 어, 아, 좀 중간 사이즈 참돔인데 좀 넉넉하게 잡았어요. 애들하고 실컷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왕 요거 보여드리는 김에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보통 이제 많은 분들께서 오시면 우리 몇 명인데 회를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해물안주를 거의 안 먹잖아요. 그냥 보통 이제 밥하고 매운탕만 이렇게 먹는데, 저희 애들도 회를 상당히 잘 먹습니다. 저, 저는 뭐 회를 즐기긴 해도 한꺼번에 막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우리 애들하고 저하고 제 아내하고 이렇게 네 명이서 먹으려면 좀 넉넉하게 먹으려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있으면 좀 넉넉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해물안주도 들어가고 또 매운탕에 식사하실 거니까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내외면 적당하다. 저는 그렇게 보아지거든요. 어, 나는 특별히 회를 더 많이 먹는다 하시면 조금 더 시키시면 되고, 어, 우리는 회를 좀 작게 먹는다 하시면 좀 덜 시키셔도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 본인들 식성에 따라서, 어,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저는 장사하는 입장이라서 무조건 많이 팔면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또 손님들, 어, 못 드실 만큼 이렇게 과하게 파는 것도 원치 않거든요. 손님들 식성에 따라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laughs> 한 말씀 드렸네. 그런 걸 너무 자주 이렇게 질문을 많이 접하니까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다른 식당에서 또 회를 드셔보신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카트 끝입니다. 아, 추석 잘 보내시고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안전운전 하시고.